오 화에서 자기회복 시스템을 배웠으니 이제 그 시스템을 바탕으로 실패 후 재도전을 가속화하는 방법을 알아봐야겠어요. 지난 내용을 요약하여 연결성을 높이고 전문적인 근거를 강화했습니다. 육 화 실패 후 재도전 전략. 안녕하세요. 부의 그릇 대학원입니다. 지난 오 화에서 우리는 스탠퍼드식 자기회복 행동치료를 통해 내부 비판자를 잠재우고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기 연민 행동과 환경 탓하기를 통해 우리의 행동 시스템을 단단하게 지켜냈죠. 하지만 삶에서 실패는 피할 수 없습니다. 프로젝트가 무산되거나 투자가 실패하거나 오랫동안 공들인 관계가 무너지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이때 우리의 마음은 무기력과 좌절이라는 감정의 늪에 빠져 재도전을 가로막습니다. 성공적인 경영자나 리더들이 위대한 이유는 실패를 겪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실패의 기간을 압도적으로 짧게 가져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실패의 고통에서 빠르게 벗어나 즉시 재도전하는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 분 동안 실패 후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재도전을 위한 행동 복구 시스템을 가동하는 전문가들의 세 가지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시스템을 이해하면 여러분의 실패는 더 이상 정지 신호가 아니라 다음 성공으로 가는 속도계가 될 것입니다. 실패의 무기력을 끊어내는 법. 실패 직후 우리의 뇌는 생존을 위해 모든 에너지를 소진한 것처럼 느끼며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파괴적인 행동 패턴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 모든 노력은 헛되었다는 감정적 결론을 내리고 모든 행동을 멈추게 하죠. 재도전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 무기력이라는 감정의 폭풍우 속에서 가장 작고 쉬운 행동을 의도적으로 시작합니다. 그들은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기 전에 일단 몸을 움직여 무기력을 끊어내는 시스템을 작동시킵니다. 실패는 불가피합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행동의 속도입니다. 이제 실패의 고통을 성장의 동력으로 바꾸는 재도전 행동 복구 시스템 세 가지를 적용해 봅시다. 첫 번째 전략, 감정적인 손실 대신 행동적인 데이터를 수집하라. 실패 후 우리는 돈을 잃었다, 시간을 낭비했다는 감정적인 손실에 집중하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재도전 성공자들은 대신 행동적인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으로 행동을 전환합니다. 레이 달리오 같은 글로벌 경영 멘토들은 실패를 단순한 데이터 포인트로 취급하며 이를 심각하게 분석해야 할 문제로 정의합니다. 실패 직후 해야 할 행동은 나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실패 직전 내가 취했던 행동 세 가지를 기록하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이 행동을 통해 실패의 원인을 감정이나 운이 아닌 수정 가능한 행동에서 찾게 됩니다. 실패 나의 무능이라는 공식이 깨지고 실패 수정할 행동 데이터라는 새로운 공식이 확립됩니다. 두 번째 전략, 단 하나의 이기는 행동을 찾아 즉시 실행하라. 큰 실패 후에는 의지력이 거의 남아있지 않아 새로운 거대한 계획은 또 다른 실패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재도전 성공자들은 가장 쉽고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인 행동 단 하나를 찾아 무기력을 끊어냅니다. 이는 심리학에서 효능감 고리 efficacy loop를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큰 실패 후에는 작은 성공 경험이 필수적입니다.
목표가 새로운 사업 시작이라면 RIGHTARROW 실패 후에는 새 사업과 관련된 전문가 한 명의 인터뷰 기사 단 하나를 읽는 행동으로 목표를 정하는 것입니다. 성공 확률 백 퍼센트인 작은 행동을 완수하는 순간 뇌는 나는 해낼 수 있다는 작은 신호를 받게 됩니다. 이 작은 승리의 행동이 무기력을 끝내고 재도전의 행동 복구 시스템을 재가동합니다. 세 번째 전략, 실패의 경험을 가르치는 행동으로 전환하라. 실패는 고통스럽지만 재도전 성공자들은 그 경험을 성장 경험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타인에게 가르치는 행동으로 시스템화합니다. 이것은 프레이밍 효과 framing effect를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실패를 나쁜 경험이 아닌 타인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중한 지식으로 프레임을 바꿉니다. 실패 경험을 담은 블로그 글을 쓰거나 주변 동료에게 내가 겪은 실수 세 가지를 이야기해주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실패 경험을 가르치는 행동은 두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나의 실패를 객관화하고 타인에게 가치를 제공함으로써 자기 효능감을 회복하며 빠르게 다음 행동을 준비할 수 있게 만듭니다. 결론 및 칠 화 안내. 오늘 저희는 실패 후 재도전을 위한 세 가지 행동 복구 시스템, 행동 데이터 수집, 단 하나의 이기는 행동 실행, 그리고 실패 경험 가르치기를 배웠습니다. 실패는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서는 행동의 속도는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극복하고 재도전에 성공해도 현대인에게는 늘 시간이 부족합니다. 하루 종일 일했는데 왜 나는 아직도 바쁠까? 시간이 부족해서 내 인생의 중요한 행동들을 미루고 있지는 않나요? 시간이라는 한정된 자원을 폭발적인 성과로 바꾸는 행동 패턴이 필요합니다. 다음 칠 화에서는 시간이 부족한 사람들을 위한 행동치료 하루 세 가지로 생산성을 두 배로라는 주제로 시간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행동 공식을 이야기 솔솔 풀어드리겠습니다. 칠 화에서 뵙겠습니다. 부의 그릇 대학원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